아니 그거 제 차인데 왜 뭐야 이 새끼 갖고 갑자기 뭐야 개새끼야. 네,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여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차 티볼리 에어 가지고 와봤습니다 여러분들. 이게 테슬라를 내가 잘못 봤나 지금 이거? 어? 아니 전기차인 거 같네요. 안에 내부가 아무것도 없고. 씨부레 이게 뭔 일인지. 그래도 뭐 외관상 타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너도 티볼리 샀니? 너도 사기당했구나. 아이고. 참. 그래 고생이 많다. 우리나라 차 좀 여러분들 많이 많이 만들어 주십시오. 저한테 주시면 제가 다 해드리겠습니다. 진짜 좋은 거. 아, 씨부레 무슨 차고 앞에 람보르기니가 있어. 씨발 비교되게. 어? 뭐 나보고 뭐 엿먹어보라는 거야 뭐야 씨부레. 개 같은 거 일로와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꺼져. 야, 저기 진격의 거인 지나간다 씨부레. 어? 진격의 거인 지나가. 내가 너를 소탕하겠어. 사람 죽네, 사람 죽어. 아이고. 아니 아저씨. 아니 아저씨. 아, 사람을 치셨. 이거는 뭐 죽여달라는 것 같긴 하니깐요. 제가 저기 곱게 너무 안 보내드리고 끝까지. 끝까지. 새끼가 미쳤나 이거 이씨. 여성분들 여러분들 티볼리 엄청 타고 다닙니다. 보이시죠? 여기 다 여성분일 거야 여기. 그래 남자가 타고 다닐 수도 있지.
Nope.
그래 남자들한테도 인기가 있네. 그래. 아유, 그 아주머니 역시 티볼리 타고 다니니까 이 여성분이 딱 걸맞게 잘 타시네. 보이시죠? 야, 너무 신나가지고 고개까지 흔드는 거 봐라. 아이, 감사합니다. 예, 많이 좀 이용해 좀 해주세요. 예. 근데 티볼리가 왜 이렇게 많아 씨부레 이거. 수출을 왜 이렇게 많이 한 거야? 얘는 뭐지? 아저씨. 아니 아저씨 그거 제 차인데 왜? 아니 그거 제 차인데 왜? 뭐야 이 새끼 갖고 갑자기 뭐야 개새끼야.
뭐하냐고. 야, 저 새끼 잡아봐. 저 씹새끼가 저거. 빨리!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이 개 도둑놈의 새끼. 야, 너 뭐야?
You moron!
너 뭐야, 이 개새끼야. 이 새끼가, 이 새끼 봐라 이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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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<laughs> 야, 좋은 말 할 때 저기 내려라. 나 저기 너 쏘고 싶지 않아서 그래. 아니, 얘기로 풀자. 얘기로 풀자고. 아니, 그만해, 이 개새끼야.
Sorry, pal.
이 새끼야, 내 차는 왜 이 씨부레 이거. 아, 우리 야, 여기 코리아타운이구나. 우리 저기 한국인 아저씨들한테 여기 한인 4세 중국 새끼들이구나. 중국 새끼들은 씨부레 모여있으면 안 되지, 새끼야. 니들이 모여있으면 안 되지. 뒤질라고 이씨. 아, 여기는 이제 스케이트 보드 애들 뭐 동호회 같은 거. 아, 왜? 왜 그러세요? 왜 그래요? 아저씨들, 아저씨들! 우리 애들, 애새끼들 사람 쳐요. 애들, 아저씨들! 아저씨들! 개씹새끼들 저거 다 그냥. 아니, 왜 그러신? 아, 내가 뭘 잘못했는데요? 개새끼야! 야씨, 내가 임마 한때 스케이트 임마 고수였어. 스케이트 고수였다고 이 새끼야. 스케이트 타는 거 좀 보자. 우후! 다다다다다다다. 야, 역시 몸으로 타는 스케이트. 몸으로 타는 스케이트. 우후! 우후! 그렇지. 이거지. 이거지. 한 바퀴 돌아가고. 야, 묘기 지린다. 그래. 와, 씨발. 고생 많았어. 아니, 아저씨. 아니, 제 차 옆에 이렇게 대놓으시. 뭐? 아니, 아저씨! 아니, 좀 기다려보세요. 새끼야. 야, 요새는 뭐 그냥 비어있으면 타고 가는겨? <laughs> 아니, 야, 요새는 뭐 그냥 뭐 시민들은 그냥 막 타나봐? 야, 이 멀티 아니지 이거? 아니, 멀티 아니죠? 왠지 씨발 멀티 같은데? 뭐 이렇게 계속 타고 다녀? 야, 이 공원 오래간만에 온다. 주차하시러 오셨나봐요. 예예, 좀 빨리 좀 갑시다. 아니야, 아니야, 그건 아니지. 어?
아니, 알았어. 아, 소망이 또 그거였어? 자리에 걸맞게 여러분들, 자리에 걸맞게 해줘야 돼요. 그래. 소원대로 해줬다. 어디 하나 불편할 거야 사는데. 아니 못 살거나. 그래 그러고 살아. 질문 안 받는다. 손들지 마라. 야, 이거 뭐 닭이요? 야, 근육닭이네, 근육닭. 야, 아니 그러고 다니면 뭐 안 쪽팔리십니까 형님? 아니 그게 아니라, 아니 그게 아니라, 아니
Oh my God, are you blind?
누나! 아니 씨발 등치 산만해가지고 씨발 한 대 스친 걸 갖고 뒤졌네 이 새끼. 아유 그 참 나 누나한테 저기 덮어 씌우려고 그랬는데. 아, 안되겠다. 수고해, 나 간다. 어? 야, 저긴 분홍머리에다 이 새끼는 흰색 머리네? 야, 요즘 이 컷이 유행인가? 아니 왜 죄다 성격이 개 좆같아 이 씹새끼들아. 가만히 있는데 씨발 씨비 존나 거네. 닭배슬 개새끼들. 오늘 다 치킨으로 만들어버릴까 보다 이 새끼들. 오늘 닭배슬 머리한 새끼 보이면 그냥 뒤진다. 분홍 색깔 머리 어디 갔어? 아니 씹새끼들이 그냥 너네 오늘 닭배슬 머리 보이면 뒤질 줄 알아. 가자. 어? 딴 새끼 요 자리에서 보내줬는데 또 다른 사람이 왔네요? 어디가 친구야? 너도 똑같이 당해야지. 그래. 아, 원래 조금 처음이 아픈 거야, 처음이. 처음이 아픈 거고. 어이구. <laughs> 그래. 너도 그 사람과 똑같이 저기 들어가 있어. 안녕하십니까, 장파라고 합니다. 혹시 노가다 자리 좀 구하시나요? 노가다 하는데 이렇게 복장이 이렇게 더럽죠요? 뭐 노숙자세요 이거? 아, 이건 노가다가 아니라 이건 아니 사람의 야 봐봐, 사람 눈에 초점이 없어. 사람이 왔는데 얘기도 안 하고. 여러분들 그만큼 고되다는 거야 이 일이. 고돼가지고 다른 분도 한번 찾아보자. 다른 분도 한번 찾아봐. 안녕하세요, 저 신입입니다. 야, 근무 환경 봐라. 바로 그냥 맥주 한잔 빨면서 바로 먹어버리네. 이러니까 씨부레 공사가 <laughs> 뭐야 이거. 작업이 안 되지. 늙은이 새끼들아. 뭐야 이 칼. 잠깐만. 자, 총은 아니고 잠깐만. 뭐야 씨발 여기 갱단이야 씨발. 노가다야 뭐야. 아니 저기 아저씨들, 아니 전 노가다를 하려고 저 갱단이 온 게 아닌데. 이런 씹새끼들. 가자.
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! 갑자기 이렇게 갱단이 돼버리다니. 들어와, 씹새끼들아! 지원 요청, 지원 요청! 야, 경찰! 빨리! 빨리! 빨리!
Hello, this. Thank you.
야야, 나 죽는다! 빨리 와주세요! 여기요! 여기입니다! 경찰 아저씨들! 빨리, 빨리! 여기 갱단이었어요, 이 개새끼들! 여기서 마약 세탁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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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라! 와, 진짜 죽을 뻔했다. 야, 경찰 오고 있냐? 그래도 임마 내가 한 갱단 하는데 저 한 놈만 잡아가. 저 한 놈만. 야, 왜 안 와? 이 경찰 이 씹새끼들. 마무리까지 내가 처리할 수밖에 없겠구만. 후. 이 새끼들, 야, 여기 조사 좀 해야겠다. 아니, 여기는 지금 뭐 공사장이 아니라 갱단이었어. 설마 이 새끼들도 한패인가? 이 밑에 있는 새끼들, 잠깐만. 한패일 수 있으니까 미리 싹을 잘라야 돼. 개새끼들! 미리 싹을 잘라야 돼. 아저씨, 과일 하나만 주시오.
Te voy a romper esa cara fea.
아니, 내가 뭘 잘못했다고 왜 자꾸 나한테 난리여? 과일 하나만.
Now you respect me.
이 새끼도 한패네. 씹새끼들. 이 새끼도 한패야. 안돼, 안돼. 아! 아니, 씨발, 연쇄 반응이 이렇게.